네, 반갑습니다. 문송아이티의 문송입니다. 앞전 영상에서 그 개발도구 커스터마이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예, 이번 두 번째 영상은 그 정확한 문제 분석 능력 향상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과 같이 고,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늘 강조하지만 문제 분석 없이 바로 그 코딩에 들어가는 그 습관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이건 빨리 버리셔야 됩니다. 어, 프로그램 코딩 습관이라는 것은 그 한번 잘못 들면 굉장히 고치기 어렵거든요. 다시 강조하지만은 그 피엘씨를 우리가 그 문제 해결하는 코딩이라는 것은 그 소프트웨어적인 그 컴퓨팅 능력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어, 전기적인 어떤 절차나 동작을 구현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우리가 전기에 이제 와이어나 그러니까 선을 뭐 드라이브를 이용해 갖고 결선하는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마치 그 능력자인 것처럼 막 드라이버나 막 와이어 stripper 들고 뭐 설치는 거하고 같습니다. 바로 이 문제를 보자마자 코딩에 들어간다는 거는요. 아무리 그 단순한 전기적인 작업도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피엘씨 코딩에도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그 절차가 반드시 존재하는데, 첫 번째 절차가 그 주어진 과제에 대한 분석과 설계 단계입니다. 근데 실제 그 현업에서는 이 과정이 그 며칠, 몇 주가 소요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전기 기능장에서는 그 문제 분석 및 설계 과정을 그냥 문제를 이해하고 파악하는 단계, 어, 출제자의 의도를가 뭔지를 그 분석하고 이해하는 단계라고 뭐 이해해 두는 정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해결, 먼저 분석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기본적인 어떤 컨셉이나 그 주의해야 될 점은, 일단 첫 번째가 그 입출력 디바이스하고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가 음, 그 서술이나 그 소리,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서술을 하지만은 그, 그 뜻은 거의 같은 이야기인 게 있거든요. 수험자들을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그 생소한 단어들을 쓴다든가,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은 그 어떤 terminology를 나열해 가지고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방법이, 에, 상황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입력 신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특히 이제 그 네거티브니 포지티브, 상승, 하강 엣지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운터 혹은 그 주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어, 이 부분을 실제적인 그 예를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입출력 디바이스를 보면은 육십일 회차에 오 일자 시퀀스 형태로 이제 피엘씨 문제가 출력이 됐는데, 입력하고 출력 부분이 어, 시퀀스 도면에 나와 있는 실질적인 하드웨어 입출력 부분하고 혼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 이런 입출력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어, 또 하나는 또 이런 입출력의 순서를 바꿔놓거나 이래가지고 이 혼란을 주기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입출력 패턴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육십사 회 이 일차 같은 경우는 어, 입출력 도면을 보면은 그 푸시버튼 A가 세 개, select switch A가 A, B, C로 해서 세 개, 아웃풋으로는 그 파일럿 램프를 다섯 개를, 어, 네 개에 이제 향후는 막 다섯 개로 늘어나기도 하지만은 이렇게 그 시퀀스 도면하고는 전혀 무관하게 그냥 피엘씨를 위한, 피엘씨를 위한 입출력, 그, 아, 그 시퀀스 기능과는 무, 무관하고 그 피엘씨를 위한 그 입출력 디바이스만 이렇게 독립적으로 출제되는 문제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결선을 했는데 피엘씨에서는 사용하지 않고 결선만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음, 아직까지는 한 번도 그 같은 동일 회차에 앞으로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 실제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를 가면서 이 입출력 디바이스에 대한 그 개수는 같은데 그 순서를 뒤바뀌어서 입출력 순서를 나열하는, 어, 제시하는 그런 경우도 분명히 발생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주어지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첫 번째 이제 분석의 단계가 피엘씨 입출력도를 잘 분석을 해 보시고, 어, 그 부분에 어떤 함정이 없는지, 그래서 하나하나 찝어가면서 순서에 어떤 그 중간에 빠진 그 입출력 넘버링은 없는지, 앞에 회차에서 발생했던 그 시험 문제 그 습관적으로 같을 것이다 하고 미리 단정짓고 문제를 보지 않는, 그래서 매번 문제가 나올 때마다 어, 여기 혹시 어떤 꼼수나 함정이 없는지를 입출력 디바이스를 면밀히 검토한다. 첫 번째 분석 단계 시작이고요. 이번에는 그 여러 가지 표현으로 되지만은 그 결국 뜻은 같은 이음 동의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제 우리가 문제 분석을 할 때 주로 이제 지문에 말로 표현을 하는 그 이야기나, 그다음에 단서 조항으로 표현되거나, 그다음에 또 어떤 플로우 차트 옆에 이제 어떤 설명문에 포함이 됐을 때 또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양변환 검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양변환 통합 개발 환경에서 보면은 여기에 뭐 Shift 에프원으로 하는 이, 이런 심볼인데요. 뭐 이런 거죠. 이렇게 표현되는 이 양변환 검출 접점을 그 표현하는 방법은 다양해요. 예, 누르는 순간을 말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눌렀을 때, 어, 또 좀 고급스럽게는 뭐 상승 펄스라고도 하기도 하고, 이게 어떤 우리가 말할 때는 펄스처럼 보이죠. 그 다음에 상승 엣지, 뭐 여기 경계선을 말하는 겁니다. 상승되는 경계선. 뭐 정확히 신호가 이렇게 그 구현파처럼 구현되지 않고, 어, 실제 그 교류가 아닌 직류에서 어떤 시그널을 표현할 때는 실제 이런 식으로 시-, 상승을 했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하강을 하죠. 어떤 특정 임계점 이상의 전압이 발생하거나 어떤 임계점 이하로 전압이 떨어지면 여기를 우리는 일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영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주로 그냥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논리 회로상으로서는 이제 그 일이 된 거고요. true값이 된 거고, 아니면 영이 되면은 false 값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좀 많이 쓰는 표현이 이제 포지티브 접점이라고 하고, 우리가 포지티브란 말을 많이 씁니다. 포지티브란 말을 많이 쓰고요. 주로 정상적인 이름은 양변환 검출 저점인데, 이 누르는 순간 눌렀을 때 이런 말로 좀 헷갈리는데 이 부분 좀 같은 뜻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변환 검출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제 심볼로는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제 그 통합 환경에서는, 개발 환경에서는 Shift 에프 투를 눌러가지고 쓰는 거고요. 아마 이 프로그램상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음변환 검출 접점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럴 때는 눌렀다 놨을 때, 그러니까 어떤 그 시그널로 보면은 어, 영으로 내려가는 이 임계점을 통과하는 이 순간을 말하는 거고요. 또 다른 말로는 눌렀다 뗄 때라고도 하기도 하고, 하강 펄스다, 하강 내려가는 펄스다, 그 다음에 폴링 엣지, 뭐 떨어지는 뭐 경계선이다, 뭐 이런 뜻이고요. 우리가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게 네거티브 접점이다, 이렇게 많이 씁니다. 음변환 변출, 네거티브 접점 뜨는데 전부 다 이 같은 뜻입니다. 시험장에 가면 혼란스러운 게 주기하고의 어떤 그 간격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일단 이 초 주기 점멸이라고 이렇게 문제가 주면 이 말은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하고 같은 이야기고요. 일 초 간격 점등을 일 초 간격의 점등을 반복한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영 점 오 헤르츠는 이제 우리가 이 주로 이제 전기에서는 F로 표시하죠. 이렇게 표현하긴 하는데, 주로 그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에 대한 이야기, 일 초 간격 점등의 반복, 일 초 주기 점멸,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시험에 자주 나왔어요. 헤르츠로 표현될 시험이 나올 음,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그 전국 기능 경진대회에서는 이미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헤르츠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은 우리가 잘 알죠. F는 T분의 일이잖아요. 예, 둘이 서로 역수입니다. 그러니까 T는 F분의 일이죠. 어, 일 초를 기준으로 이 같은 이 사이클이 몇 번을 반복하냐면 한 번 반복하니까 일 헤르츠, 두 번 반복하면 이 헤르츠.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우리 가정에서 쓰는 전기가 우리가 이백이십에 육십 헤르츠죠. 육십 헤르츠란 말은 일 초에 어, 전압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육십 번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육십 번을, 육십 번을 반-, 일 초에 육십 번을 반복한다는 거고요. 이게 이제 우리가 그 헤르츠 이야기인데, 주기를 헤르츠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시간을 헤르츠를 주기로 바꾸는 거. 그래서 이 초 주기 점멸이면 헤르츠로는 영 점 오 헤르츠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이런 시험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일, 어, 같은 문제도 일 초 점등, 일 초 소등이 아니라 영 점 오 헤르츠로 점멸한다. 그럼 뭐 이 같은 뜻이란 걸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 정말로 우리 시험에 영 점 오 헤르츠로 점멸합니다 라고 나오는 순간 아마 이것 때문에 한 삼분의 일은 그냥, 어, 기능장 시험은요, 어, 어떤 일정 수준에 되면은 합격시켜 주는 게 아니라 어떤 형태든지 떨어뜨리는 시험이라는 것은 늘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 다음 어떤 그 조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주로 이제 말할 때 영, X라고도 이게 주로 이제 플로우 차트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플로우 차트에. 그 다음에 그 영과 일로 이렇게 논리 로직을 표현하기도 하고, false true라고도 표, 표현하기도 하고, 대문자로 F나 T로도 하기도 하고, 어, 뭐 글로 뭐 거짓, 참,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조건문에 대한 이 같은 이야기라는 거 많이 쓰지만은 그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 어떤 간격에 대한 이야기예요. A 값이 일부터 구까지라는 말을 표현하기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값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값, 아니면 일을 포함해 가지고 구보다, 어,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구보다 작거나 같은. 저는 주로, 주로 이제 이 부분을 선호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묻고 싶은 일과 구를 명확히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거든요. 저는 가-, 같거나 크거나 같거나 이 등호를 표, 표현하는 저는 부분을 저는 선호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같은 값으로 A 값이 단단위 양의정수. 단단위란 것은 영이나 마이너스 값을 뺀 일부터 구까지. 일단 십이 되면 단단위가 아니죠. 십 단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같은 말로 A 값이 일 이상이거나 십 미만일 때, A 값이 일 이상 구 이하일 때, 이게 같은 이야기입니다. 미만은 본인의 숫자 값을 뺀 값을 미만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하는 본인을 포함해서, 본인을 포함해서, 이상 이하는 본인을 숫자를 포함해서 나타내는 값들입니다. 이런 그 범위를 나타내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 가독성 있는 프로그램 코딩에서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겠습니다. 언급을 하, 하겠는데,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하면서 가장, 어, 혼란스럽고, 그 다음에 일부러 어떤 함정을 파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왔다 갔다 바꾸는 거예요. 뭐 그냥 우리의 지식을 높이기 위해서 바꾸는 게 아니라 어 소위 말하면 헷갈려 못 해버리라 하는 심정으로 이렇게 자꾸 말을 왔다 갔다 바꾸는 거니까 절대 이런 부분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상승, 하강, 그 다음에 포지티브, 네거티브 어떤 그 입력 신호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오른쪽에 이 시, 시험 문제를, 기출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 어, 대부분 다 상승 엣지를 썼어요. 여기도 상승, 얘도 상승 엣지, 다 상승 엣지를 썼는데 이 전체 중에 이 시그, 입력 시그널로 오는 그 표현 중에 딱 하나 이 부분에다가 하강 엣지를 하나 숨겨놨습니다. 이런 부분을 자세히 보지 않고 아, 딱 보니까 뭐 다 상승 맞네 라고 넘어가는 순간 이 시험은 망쳐요. 왜냐하면 감독관이 이 부분이 함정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을 하강 엣지로 체크를 합니다. 실제 나중에 프로그램을 어, 과제를 점검할 때 반드시 이렇게 숨겨진 이 부분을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떨어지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입력과 이제 우리가 상승 엣지, 하강 엣지, positive, negative에 대한 개념이 확실히 섰으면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실제 시험 문제 어, 정확히 상승인지 하강인지를 표시, 표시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런 시험처럼 다 포지티브고 딱 하나를 네거티브로 숨겨놓은 이런 함정들을 반드시 피해 나가시길 바라고요. 카운터 값이나 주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타임 차트에서 보면은 명확히 표현이 됩니다. 타임 차트의 패턴을 보면은 아, 이 부분이 어디서 어디, 어디까지 어떤 그 Cycle time을 반복한다는 것을 문제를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플로우 차트 문제로 넘어오면 상당히 그 사이클과 어, 어떤 주기 문제와 그다음 어떤 카운터에 대한 문제가 그 혼재되어 있어 가지고 헷갈릴 때가 있어요. 자, 보세요. 같은 직렬로 push button A가 계속 조건문에 반복을 해요. 이건 카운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게 계속 반복을, 이런 카운터로 반복을 했을 때 다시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럼 위로 올라갔을 때는 이 카운터에 당연히 리셋인 거고요. 이런 카운터에 대한 문제가 있고, 같은 비슷한 패턴, 패턴처럼 보이는데 여기는 이 조건문이 시간의 흐름을 물어보고 있잖아요. 일 초 후냐 또 일 초 후냐. 그리고 이 회귀되는 데가 어디로 다시 올라갔어요? 만일 이 문제가 이렇게 갔으면 여기서 리셋이 돼야 되는 일회성 반복인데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이것은 끝없이 어떤 리셋 조건이 오기 전까지 반복한다는 사이클에 대한 문제인 거예요. 두 번째 문제를 보면 보세요. 여기는 같은 푸시버튼 A, 푸시버튼 B, 푸시버튼 C 이렇게 버튼이 같은 직렬에서 변경이 발생을 했어요. 이건 카운터 문제도 아니고요. Cycle 문제도 아닌 겁니다. 그냥 단순히 이 시그널이 발생했을 때 어떤 어, 액션이 취해져야 되는가의 문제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버튼이 직렬로 나열했을 때는 이 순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푸시버튼 A가 눌러진 다음에 이 행위가 이루어지고 나야만이 푸시버튼 B를 누를 수 있다는 전제조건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아, 우리가 지금 분명히 세 가지의 어떤 이런 그 플로우 차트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 타임 차트나 다른 어떤 그 서술로 되어 있는 지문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실제 간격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 카운트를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어떤 무한 반복하는 Cycle을 이야기하는 건지, 그것을 명확히 파악을 하고 문제를 푸셔야 된다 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좀 더 나중에 그 프로그램을 어, 가독성 있게 짜는 부분 이야기할 때 좀 더 다른 시각으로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문제 분석 능력 향상을 위한 그 입출력 디바이스 문제, 이음 동의어 가는 거, 입력 신호에 대한 해석, 카운터 혹은 그 주기에 대한 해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음, 영상에서는 실제 그 프로그램을 짜는, 구현하는 그 단계인 가독성 높은 어떤 코딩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